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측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어, 특정 분야에서 이차전지 관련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에코프로 비엠하고 이제 조금 이따 시장 본 다음에 바로 볼 테니까 끝까지 영상을 좀 집중해 주시기를 당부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영상 마지막에 있는 어, 이 주식상회 전략 텔레그램 방 입장 방법까지 끝까지 좀 시청을 당부드립니다. 자, 오늘 이제 시장 자체가 기술적 반등 자체도 갭으로 뚝 떨어뜨린 다음에 나왔죠. 거의 그냥 뭐 반등 준 거 만 거 마냥 나왔습니다. 그만큼 하락세가 굉장히 크게 좀 꺾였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낮부터 이제 이 외국인 관련돼서 선물 매도를 좀 지켜봤었습니다. 자, 오전에 이제 삼천 계약 매도 나왔다가 팔천 계약 매도, 최종적으로 이제 보시게 되면 만 삼천 계약 매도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매도를 치고 있다라는 얘기고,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일월 달에 급락을 했을 때 보면 최대치로 꾸준하게 이제 선물 계약 매도가 나오면서, 자, 일월 삼일 날 만 육천 계약까지 매도가 나왔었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좀 하락의 기간이 길어졌었는데 오늘 사월 삼일 날 이렇게 최초적으로 만 삼천 계약 매도 나온 게 얼마나 이어질지 이제 좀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점은 이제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겠고요. 자, 코스피가 이제 어제 코스닥같이 이십일선을 똑같은 모양새로 지금 깨졌거든요. 그래서 내일 어떻게 될지 봐야 되겠다만, 우리가 지금 이 구간에서 어, 뭐 지지나 저항을 잡는 게 솔직하게 좀 무의미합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빠질 때까지 진정세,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선물 매도나 데이터 수치가 진정세가 될 때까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고, 이제 하루 만에 코스피가 뚝 떨어졌기 때문에 박스권에서 위로 갈지 밑으로 갈지 결정을 하다가 삼전 실적 전에 결국은 밑으로 뺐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 이제 내일까지 한 번 더 어느 정도 떨구는지 보고 나서 우리가 이제 추세선도 좀 그어볼 수가 있겠다. 왜냐하면 지금 뭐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겹쳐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빠지는 걸 보고 또 추세선을 한번 그어볼 수가 있겠다. 선물계약 매도가 지금 한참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시장에서는 반드시 수익률 헤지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이제 버텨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벤치마크 지수의 리스크도 절대적인 리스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이 지정학적인 리스크까지 나왔어요. 주식이 참 신기합니다. 그래서 어, 선거 하나를 좀 치러, 치르더라도 어떤 후보가 당선이 될 때 주가에서 먼저 반영이 되고 막 이런 걸 보면 주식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살아있는 생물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연준의 이 금리 인하 지연에다가 대만의 강진이 일어나면서 지금 티에스엠씨의 직원들이 뭐 대피를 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전 세계 이 비메모리하고 메모리를 따졌을 때는 여기서 유통되는 물량만 해도 삼전 포함해서 굉장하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내일서부터 이제 반도체 쪽도 타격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이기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거. 자, 이 변동성 결국 이제 공포지수 자체가 어저께 갭으로 뛰었죠. 자, 차트적으로 보면 굉장히 손쉽게 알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여기까지 자, 위쪽으로 갖다 붙인다고 하면은 갖다 붙인다고 하면 어, 증시는 이제 더 빠질 수밖에 없는, 자, 갭으로 뛰었다라는 거죠. 잠깐 삼성전자 소식 보고 바로 에코프로 그룹으로 넘어갈게요. 월가 전설 마크 모비우스가 또 삼성전자를 이렇게 one pick했습니다. 어제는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제 치켜세워 줬는데, 자, 이 대만 사태가 어느 정도까지 영향을 끼칠지 내일 봐야 되겠습니다. 한번 돌파를 해놓고 눌러놨기 때문에 이런 점 이제 반도체 전반에 삼성전자 실적 오일날 발표되죠. 잠정 실적. 자, 이거 기점으로 좀 turnaround가 돼야 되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자, 이차전지 관련해서 보겠습니다. 미국의 아이알에이 이 투자액 자체가 백오십사조 원 절반이 대선 경합주에 쓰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바이든이 이제 자신의 치적 자체를 갖다가 끌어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다라는 얘기죠. 반면에 트럼프가 전기차는 다 중국이 만든 거다. 임기 첫날에 보조금 그냥 폐기하겠다. 굉장히 파격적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하지만 트럼프 의견대로는 되지 않는다. 다시 집권한다 할지라도 아이알에이 정책 폐기가 힘들죠. 자, 미국의 이 법안 통과 이후에 기업들이 공장 설비를 지금 엄청나게 돈을 들여서 다 투자를 해놨는데 그 설비 자체가 투자가 되고 일자리가 지금 만들어내는 지역, 텍사스나 테나시, 테네시주, 자, 이런 쪽이 다 전부 다 이제 공화당 지지세가 굉장히 강한 지역인데 거기를 파기하겠다, 이거는 좀 쉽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정치색에 관계없이 친환경 정책으로 굉장히 지지를 받고 있는 이 정책 자체를 갖다 쉽게 파기할 수는 없고, 미 국무부 차관도 내방을 해갖고 그런 부분 약속을 분명히 얘기를 했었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일단은 대선 자체는 이차전지의 리스크는 상, 상당히 큰 거는 분명히 맞습니다. 맞지만 일단 시간이 있기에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에코그룹에서 상당 부분 이 실적 관련해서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자체가 지금 받쳐주지를 않고 있다라는 얘기죠. 이제 업황 자체가 이제 미국 대선도 그렇고 이런 쪽으로 좀 흘러가다 보니까 이런 문제점이 있는데, 지금 이제 주가 탄력을 받지 못하는 어떻게 보면 근본적인 문제점들 뒤에서 조금 볼 거니까 보게 되면 에코프로 이 오 대 일 액면 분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 관련해서 이제 사월 팔일입니다. 팔일. 팔일까지는 이제 주식 수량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된다. 자, 이런 점 관련해 갖고 미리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서 원인 자체를 보게 되면 우리 전반적으로 다른 거는 없습니다. 가장 지금 이차전지에서 중요한 거는 거시적으로 봤을 때 이 미국 시장이거든요. 자, 이제 먹거리가 미국 시장에서 나와야 돼요. 왜냐면 아이알에이 인플레 감축법 관련해서 바이든 하에서 우리가 자, 투자를 굉장히 좀 많이를 했다라는 얘기죠. 근데 전 세계적으로 이제 테슬라 기점으로 해서 이 엘에프피 배터리 이 침투율 자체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가 집중하고 있는 엔씨에이 삼원계 배터리의 어, 비중 자체를 갖다가 이제 곧 있으면 뛰어넘을 것 같습니다. 지속적으로 지금 올라오면서 시장을 좀 잠식을 하고 있는 이런 방편이 좀 보여지다 보니까 이런 점이 하나의 지금 원인으로 좀 꼽혔고, 에코그룹 자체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서부터 이제 파일럿 라인이 완공이 되는 거죠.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양극재 물동량입니다. 물동량. 아, 수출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물동량 자체가 보시게 되면 엔씨에이 이 수출 잠정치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입니다. 이제 뚝 떨어져서 내려오는 거를 좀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나마 엔씨엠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보합권에서 좀 나왔다라는 얘기인데, 이 물동량 자체가 올해 들어가지고 삼 개월 동안에 이제 쭉 빠져 내려오는 이런 형국, 물량 자체가 빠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물량이 소재업체들의 재고 자체가 좀 쌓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작년 같은 경우는 이 리튬 가격 때문에 어, 그것 관련된 이제 재고 조절에 한번 실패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이 이제 많이 쌓여 있다가 삼성 에스디아이 계약 나오면서 이제 미리 땡긴 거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소화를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 수출 물동량 보게 되면 양극재가 지금 굉장히 힘든 시장인 거는 분명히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에코프로 비엠의 이 캐파 매출 추정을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어, 포항에 있는 캠식스하고 캠세븐 그리고 에잇, 나인까지 해가지고 밑에 엔씨엠하고 엔씨엠엑스가 있는데, 엔씨엠은 그나마 이제 수출 이제 보합 나왔지만 그렇게 해도 이제 이 개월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기존의 이제 물량 자체대로 본다고 하면 안 뽑던 거를 지금 뽑아내는 거는 약속된 계약이 분명히 있으니까 이거는 생산하니까 작년 칠월 달부터라고 치지만 꾸준하게 이제 삼만 육천 톤하고 오만 사천 톤씩 작년서부터 뽑아오죠, 뽑아오던 캠식스하고 이런 쪽에 이제 물량 자체 같은 경우는 지금 어, 굉장히 재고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는 내부적으로 알아봐야 되는 사항이지만, 어, 구매 담당자한테 물어봐야 되는 사안이지만, 재고 자체가 지금 주가에 반영되는 거 보면 그렇게 크게 소진이 못 되고 있다라는 거를 좀, 어, 유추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실적하고 당연히 맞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수익성에 지금 빨간불 때문에 송호준 대표가 삼 대 전략을 갖다가 돌파를 하겠다고 내놨죠. 이제 첫 번째가 이제 광산 광물 관련해 갖고 내재화를 시현하겠다 이 얘기고, 두 번째가 자체적으로 closed loop system 앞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전공정 자동화 원스톱 솔루션으로 이제 중간에 들어가는 공정 자체를 간소화해서 비용을 줄이겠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해야지만 이 글로벌 스탠다드 안에서 전기차 침투율에 보시게 되면 미국이 제일 낮습니다. 자, 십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비율적으로 이제 아이알에이 침투 결국은 들어가서 여기에서 자, 침투율 자체를 굉장하게 우리가 쌓아줘야 되는 거예요. 배터리셀 삼 세부터, 삼 사부터 시작해서 완성차 업체까지. 그래야지만이 소재업체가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미국 시장이 기회가 될 수 있는데 이제 트럼프라는 하나의 이제 악재를 좀 만났지만 내부적인 거부터 이제 다져놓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부 직원들의 성과급도 줄이고 이런 방편을 이제 허리띠를 좀 졸라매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이번 파고가 넘어갔을 때 이번에 이제 저점을 또 잡게 되면 뒤에 가서 차트를 보겠지만 이번에 또 저, 저점을 잡게 되면 끌어올릴 수 있을 때는 엔씨엠에이 관련돼서 아직 나오지 않은 계약 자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우리가 좀 주시를 하고 있어야 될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광산 재련에서는 지금 중요한 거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있어요. 자, 호주의 아이오니아하고 이제 협업을 하고 있지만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관련해서 우리가 아이피오가 빠르게 좀 이루어져야 되고, 나머지 전 부분에 관련해서는 closed loop system 관련된 부분이 완성이 돼야 되겠다. 자, 한 곳에서 모든 걸 해결하는 부분, 물류비 자체부터 일단 줄이고 들어갈 수 있고 해외에서도 이걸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하얀석유 이 리튬 뽑아내는 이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관련돼서 자, 이 연산 이만 육천 톤까지 뽑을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해서는 매출도 지속적으로 상장을 하고 있어서 자, 광산 관련된 부분, 자, 원재료 관련된 부분을 갖다가 해결을 하려면 아이피오, 결국에는 아이피오가 좀 이루어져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부분도 분명히 송호전 대표가 생각을 또 하고 있을 거니까 지금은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조금 이차전지 주주님들은 어, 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자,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아질 겁니다. 주가 떨어진다고 해서 끝나는 거 아니고 파동이 있다 또 올라올 거고 이차전지는 성장주 산업으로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 지금 반도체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지만 말씀드리지만 계속해서 올라가는 주가는 없습니다. 또 이렇게 뒤집어지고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한 건 앞서 설명드렸지만 헤지를 잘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차전지를 버릴 게 아니라 바닥을 다지고 있을 때 다른 쪽에서 또 수익을 내고 이런 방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대세 상승에 이차전지가 오게 되면 또 곧 그때는 이제 바닥을 다질 때 아, 낮은 가격에서 자, 추매로 일단 평단가를 많이 낮춰놨다면 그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굉장히 또 큰 폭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려면 시드 관리가 좀 잘 돼야 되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앞서서 제가 헤지가 잘 돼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차전지가 바닥을 다지고 반도체가 올라가고 있어요. 반도체도 이제 조정을 받고 있죠. 자, 그럼 이게 장기간 바닥 다지는 기간 길어지면 여러분들 수익률을 다른 데서 끌어오면서 헤지를 해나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차전지가 바닥을 다지고 다시 상승장이 왔을 때 극대화가 되고 그런 점을 일단 낮은 가격에서 잡을 수 있는 점을 우리가 잡아나가야 되겠죠.
그런 면에서는 여러분 이 중장기적으로 어, 어떻게 보면 중기적으로라도 매집주를 충분하게 잘 잡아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식상의 이 공통매집주가 위력하고 파급력이 굉장히 큽니다. 많은 분들께서 또 인정을 해주시고 계세요. 자, 이 세계에서 여섯 번째 원천기술 확보 성공 관련된 부분, 이 매집 떠나갖고 나왔던 부분 이미 일단 익절이 크게 됐는데 이 종목 자체가 시노펙스입니다. 시노펙스. 우리 식구분들은 잘 아실 건데 이때부터 말씀드려서 상한가 갔다 여기까지 육십 퍼센트까지 일단 급등을 쳐줬던 종목이라는 거죠. 자, 이런 종목들을 주식상회에서 지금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종목들을 잡아나가야 되겠죠. 바닥서부터. 자, 이런 종목들 지금 이제 오늘 어, 내일쯤에 이제 이 팀장 전략 텔레그램 방안에서 공개를 할 건데 저는 조금 더 눌린 다음에 하자 의견이었어요. 반도체 때문에. 근데 이제 김 부장 쪽에서는 좀 더 빨리 빠르게 공개를 하겠다 해서 공개가 지금 나갔을 건데 여러분들 이거 에이치엠비, 에이치비엠 개발 최대 수혜주입니다. 반도체는 이번 연도 내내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제 살짝쿵 꺾였지만 에이치비엠은 메모리 다섯 개를 파는 것보다 남는다고 했습니다. 건식 세정 장비 세계 최초로 개발한 업체입니다. 그리고 국내 유일의 극자외산. 자, 이유비 노광 장비가 네덜란드에서 완전히 갑 중에 갑이잖아요. 근데 마스크 레이저 장비를 갖다가 개발을 했습니다. 자, 미국의 마이크론과 세계 첫 에이치비엠 웨이퍼 클리너를 공동 개발을 했죠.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이미 공동 개발 관련돼서 과거부터 엠오유가 있습니다. 이 회사 굉장히 중요하다. 자, 삼성전자도 공동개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에이아이 서버 출하량 관계로 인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에이치비엠 급격한 수요 증가, 당연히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자, 지금 다른 종목들의 주가 정도를 보시면 충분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종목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쌀 때 잡자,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충분한 캐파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종목 관련돼서 보시게 되면, 자, 이유비, 자, 그리고 에이치비엠 관련돼서 세정기술, 공정기술 관련돼서 트렌드에 맞춰서 지금 가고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글로벌 top tier 수준의 지금 고객사들이 전부 다 포진이 되어 있죠. 어떤 종목하고 비슷하게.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이차전지 에이치비엠 관련된 지금 또 다른 히든주하고 비슷하게 지금 잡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 이차전지 에이치비엠 관련된 또 다른 우리 히든주, 여러분들 또 충분하게 잘 알고 계시죠? 자, 전고체 배터리하고, 자, 테슬라 공급 예측까지, 그리고 에이치비엠까지, 자, 반도체 이차전지 다 붙어있는 템버거의 펄이죠. 삼성 에스디아이 전담 조직까지 신설된 거, 이것도 미리 눈치채고 잡으신 분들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지금 수익권 창출이 나왔고, 지금은 이제 매집하기에 굉장히 적기다라고 좀 보셔야 됩니다. 최대 주주가 지분도 늘려가고 있으면서 외국인 지분율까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거 고객사들만 봐도 굉장히 출중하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 내시 관련 치료제 국내 독점 판매권 관련해서 미리 이것도 이제 잡으신 분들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권 나왔지만 지금 조정 중이죠. 자, 아직까지도 충분히 올릴 수 있는 모멘텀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지금 한참 중이죠. 제이의 우리가 이제 박셀바이오라고 부르는 십삼 조 블록버스터 세포치료제. 자, 이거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이제 이십 퍼센트 가까이까지 급등이 나왔다 눌렸다 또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이거는 이제, 어, 신규로 진입을 하셔갖고 매집을 하셔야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이 지금 이차 전지 때문에 이제 장기간 끌고 가시면서 힘들어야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수익률 해지에는 크게 도움될 겁니다. 특히 지금 나온 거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거 전략 텔레그램방 안에서 매집하고 있으니까, 자, 입장 방법 관련해서 우리 멤버십 이제 맨, 맨 마지막에 뒤에서 꼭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에코그룹 차트를 보면 먼저 에코프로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여기 바닥 다져놓고 올려서 횡보 구간을 줬던 이 박스, 박스에서 돌파를 지금 못했죠. 주총 실망 매물하고 실적에 관한 이제 기대감, 기대감이 완전하게 이제 빠지면서 여기에서 이제 매물 자체가 많이 출회가 되고 던졌는데, 자, 결국에는 시장 하락까지 지금 맞물려 가지고 이평선이 다 깨졌어요. 보통은 육십일선 깨지 않아야 되는데 깨지고 내려왔기 때문에 아예 밑바닥까지 일단 일 차적으로 오십이만 원대에서 오십만 원대까지 다 내려다 놓고 일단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열어놓고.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물량, 어, 마이너스 매집으로 지금 아예 돌아서 버렸기 때문에, 자, 한참 일단 빠진다고 하면 내일서부터 아예 말씀드렸던 때까지는 지켜보고 거기에서 다져놨을 때 이제, 어, 액면 분할이라든가 이런 이슈, 뉴스를 갖다 붙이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에코프로 비엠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똑같이 깨져갖고 내려왔는데 이번 바닥을 굉장히 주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한 번 잡고 두 번 잡은 건데, 야, 자, 우리가 이제 이 구간에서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 선에서 바닥이 한 번만 더 잡혀준다고 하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아예 그냥 밑에까지 내려다 놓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십이만 원 초반대까지. 그렇게까지 열어놓고 생각을 하고 계시라는 거예요. 자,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 자체가 여기에서 이제 플러스로 돌아서지를 못하고 마이너스가 이제 한참 커지는 거기 때문에, 자, 보시게 되면 이제 한참 커지는 거기 때문에 요거 다 지나갖고 턴으로 잡으려고 하면 우리 이제 이십이만 원 초반대까지 그것까지 살짝 깼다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번 타점이 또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 놓고 이제 올릴 때 뉴스를 또 이 붙이게 될 겁니다. 그 부분은 이제 이전 상장 관련된 부분이겠죠. 근데 이전을 하고 나서 또 주가 분위기를 봐야 되겠지만 지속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번 연도에 이런 횡보 구간만 또 얼마나 만들지를 지금, 어, 가늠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박스권 트레이딩을 당분간 좀 해야 되는 방편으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이런 점 좀 어, 지켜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이 팀장의 이 전략 텔레그램, 자, 멤버십 참여 방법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철저하게 이제 이렇게 운영이 되는 거고요. 전략 텔레그램 안에서 우리가 종가 베팅으로 이 단기 스윙주도 나가고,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히든주들 또 매집 관련돼서 중간중간 브리핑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의 방향성을 전혀 못 잡으시는 분들이나 추후에 이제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초보자분들께 유용하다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말 그대로 이제 찐 구독자, 자, 하루 커피 한 잔 비용입니다. 월에 구만 원이고요. 이거 뭐 하루 구만 원 아닙니다, 여러분. 월에 구만 원이에요. 삼 개월에 이십일만 원. 자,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혼자서 험한 시장 헤쳐나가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도움이 되실 건데요. 자, 주식상회 이 팀장의 이 전략 텔레그램방 관련돼서는 뭐 스타일 자체는 다른 거 없습니다. 보통은 이제 굵직굵직한 종목들을 좀 나가고 있는데, 자, 시작한 지 지금 삼 일 정도 됐고요. 삼 일 만에 일단 삼화전기, 삼화전기 한 종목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창출을 지금 뽑아냈습니다. 자, 엔캠 관련된 종목, 종목들이 지금 수익 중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의 또 성향에 맞춰야 되다 보니까 다른 스타일의 종목들도 지금 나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 밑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구오일 팔오사공, 공일공 이구오일 팔오사공입니다. 자, 이쪽으로 시간에 구애받으실 필요 없어요. 밤에도 상관없고 동행, 동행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시게 되면 입장 방법 관련해 갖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자, 힘든 시장입니다. 이차전지 때문에 힘드시더라도 반드시 힘내시길 바라고요. 자, 안에서 함께 하신다고 하면 해지 관련해서 큰 도움이 되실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